험하디 험한 창업 생태계. 아무도 우리 기업에 관심도 없고 이러다가 쫄딱 망하는 거 아니야?
대한상공회의소 자료에 따르면 국내 창업 기업의 삼분의 이 이상이 오 년 안에 폐업한대. 그만큼 초기 단계 기업이 겪는 어려움이 큰 거지.
창업해서 살아남기 너무 힘들다. 기업을 많은 사람에게 알리고 투자 유치도 성공하고 스타트업을 위한 프로그램 없을까? 어? 어디서 빛이?
짜잔! 스타트업 투자 유치에 고민이 많은 당신을 위한 프로그램이 바로 여기 경기콘텐츠진흥원에 있어.
어? 무슨 프로그램인데?
영화, 드라마, 메타버스, 에이알, 브이알과 같은 콘텐츠 분야 스타트업이라면 지원할 수 있는 레벨업 프로그램이야.
빌드업 보소.
레벨업은 총 다섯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 투자 상담이 필요한 스타트업에게 상시 컨설팅을 지원하는 것부터 기업의 성장 레벨에 따라 시드, Pre-A, 시리즈A 맞춤형으로 투자 유치를 지원해줘.
레벨업 보소.
그 중에서 Pre-A 레벨업 해외 진출을 지원하는 Global 레벨업에 참여할 기업을 모집하고 있어.
우와, 그럼 스타트업도 투자받을 수 있는 거야?
당연하지. 경기콘텐츠진흥원에서 콘텐츠 스타트업과 투자 기업을 연결해줄 거야.
처음이라 막막한 스타트업한테 너무 좋은 기회겠다. 근데 투자한다는 기업은 있는 거야?
당연히 경콘진은 계획이 있지. 콘텐츠 유망 기업의 투자 의향이 있는 파트너사들과 이미 업무 협약을 맺고 투자 전문가 그룹을 만들었다고. 네트워킹 행사인 투자 라운드와 데모데이를 통해 기업을 알릴 수 있는 투자 피칭 기회까지.
이렇게 판을 다 만들어뒀다니 경기도에 있는 콘텐츠 스타트업들은 완전 럭키잖아. 어떻게 신청할 수 있어?
오월 삼십일일까지 레벨업 지원 기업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면 꼭 신청해봐.
콘텐츠 투자 맛집 경기콘텐츠진흥원은
도내 콘텐츠 스타트업의 성장을 응원합니다.